채무 면제와 연대의 면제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을 병이 정에 대하여 900만 원의 연대 채무를 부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채권자 정이 갑에 대해서 그의 채무를 면제하게 되면, 즉 갑의 부담 부분인 300만 원에 대해서 절대적 효력이 발생해서 300만 원의 채무는 소멸하게 되고 을과 병은 남은 600만 원에 대하여 연대 채무를 부담하게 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채무 면제랑 연대의 면제를 구분하셔야 되는데요. 연대의 면제는 연대를 면제하는 것, 연대 관계에서 풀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이 갑에게 연대의 면제를 해준다고 하면 갑에게 전부 급부의 의무는 면해주되, 즉 900만 원을 전부 갚아야 하는 급부 의무는 면해주되 채무액을 그의 부담 부분의 범위로 제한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갑이 연대의 면제를 받은 경우에는 갑은 부담 부분인 300만 원의 채무를 부담하고 다른 연대 채무자인 을과 병은 채무 전액 900만 원에 대한 연대 채무를 부담하게 되는 거예요. 즉 이 원이 이렇게 바뀌고 갑은 연대 관계에서 풀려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갑은 연대 관계에서 풀려나가고 을과 정은 남은 채무 전액 900만 원에 대해서 연대 채무를 그대로 부담하게 됩니다. 그러면 정이라는 채권자는 1200만 원을 받게 되는 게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을과 병 누구든지 변제하면 절대적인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만약 을이 900만 원을 변제하게 되면 갑은 을에게 300만 원의 구상 책임을 지게 됩니다. 따라서 문제가 없습니다.